아동1부 동영상 예배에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정수자 선생님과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정수자 선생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이 시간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먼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기까지 그 크신 사랑 베풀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늘 연약하여 세상 속에서 넘어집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손을 내밀어 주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치고 상한 영혼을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예배드리는 시간입니다. 기도와 찬양과 말씀을 드릴 때 경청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전해주실 전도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동부 친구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날마다 기쁨이 넘쳐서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에게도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은혜, 온유와 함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제목은요, 입성하신 예수님입니다. 말씀 주소 볼까요? 누가복음 19장 28절에서 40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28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심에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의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주의 달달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 나무는 어떤 나무일까요? 이 나무는 바로 종려나무예요. 전도사님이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다가 종려나무 앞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종려나무가 길에 많이 심어져 있고 열매는 우리나라의 대추 모양 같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곳의 열매는 더 크고 훨씬 달아요. 오늘은 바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종려주일이에요. 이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환영할 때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었어요. 이스라엘에서 아주 흔한 이 종려나무는 이파리가 굉장히 얇고 뾰족하게 생겼어요. 종려나무 가지는 아름다움과 승리를 상징해요. 부채살처럼 곧게 뻗은 가지가 마치 찬란한 빛의 형상 같아서 승리와 영광을 의미한다고 해요. 팔레스타인 지역의 오래된 그림을 보면 시종들이 왕에게 나뭇가지로 부채질을 하잖아요. 그때 사용하는 나무가 바로 종려나무 가지예요. 이렇듯 종려나무 가지는요, 예로부터 왕들에게 많이 사용되는 나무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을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유월절이 다가오자 예수님은 제자들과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어요. 열심히 길을 가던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 근처인 벳바게와 베다니 마을 가까이에 도착해서 잠시 멈추었어요. 예수님은 두 명의 제자들을 건너편 마을로 보내면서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그곳에 가면 지금까지 아무도 탄 적이 없는 나귀 새끼 한 마리가 매어 있는 것을 볼 것이다. 그 나귀를 데리고 이리로 오너라. 그때 만약 누가 너희에게 왜 이러십니까? 라고 물으면 우리 주님께서 쓰시려고 한다고 대답하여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건너편 마을에 가서 나귀 한 마리를 끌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겉옷을 나귀의 등 위에 걸쳐 놓았어요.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행하셨어요. 그렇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높이 흔들며 소리쳤어요. 그리고 자기가 입고 왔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에 길게 깔았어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그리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친구들, 호산나의 뜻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여호와여 나를 구원하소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렇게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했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자신들을 다스릴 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래전부터 언젠가 자신들을 구원하고 다스릴 왕이 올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을 크고 강력한 나라로 만들어줄 왕을 기다려왔던 거예요. 마치 구약시대의 다윗 왕처럼 말이에요.
다윗은 이스라엘을 가장 크고 강하게 만들었던 위대한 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바로 다윗과 같은 강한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시여 라고 외쳤어요. 하지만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예수님의 생각은요, 볼품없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모습에서도 잘 나타나요. 어린 나귀는요, 연약함을 상징하거든요. 예수님은 왜 연약함을 상징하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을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 이유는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고 다른 나라를 물리치기 위해서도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고백해 보면 어떨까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세요. 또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예수님은 사망과 죽음을 이기신 승리의 왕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죄로 멀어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하게 하신 평화의 왕이에요. 겸손의 왕, 승리의 왕, 그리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찬양받기 합당한 분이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분이지요. 말씀을 읽으며 온 마음으로 예수님을 높여드려요. 누가복음 19장 38절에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주일이자 종려주일이에요. 내일부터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난당하셨던 고난주간이 시작돼요.
2000년 전 오늘 겸손과 평화 그리고 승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예수님의 참뜻을 알지 못하고 나뭇가지를 흔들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는지, 예수님을 어떤 왕으로 고백해야 하는지 분명히 알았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겸손히 이 땅에 오신 왕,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하게 하신 왕, 그리고 마침내 부활하셔서 죽음을 이기신 승리의 왕, 예수님을 기쁨으로 찬양해요. 아동일보 친구들, 한 주간도 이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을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연약한 나귀를 타시고 낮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심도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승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기쁘게 찬양드리며 영광 올리길 바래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길 바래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